구독자님이 어제 여기 잠깐 들르셨는데 그 로스터리 영상 보고 친구분들한테 싹 다 말을 해놨대요.
응. 어. 응. 진짜?
그래서 가서 우리 유튜브 보고서 왔다고 얘기하라고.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진짜?
그러고 최근에 이제 한번 가셨대요.
어.
갔더니 사람들이 유튜브 보고 왔다고 그런 얘기 너무 최근에 너무 많이 했다고 사장님이 어디냐고 해가지고 알려주시고 왔다는 거야.
오, 오, 오. 빰쎄, 빰쎄.
내가
<laughs> 아라리봉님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게 보고.
우리 아라리봉님 정말 감사해요. 우리 아라리봉님 너무 예뻐. 빰쎄, 빰쎄.
내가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우리 별둥이들의 미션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신난 것 같죠? 왜냐면요, 오늘의 미션은 엽기 떡볶이, 엽떡을 먹는 거거든요. 아, 너무너무 빨리 먹고 싶어서 빨리 세팅이 되기를 기다렸어요. 오늘은 우리 별찌타운의 마스코트 태희가 주문한 엽떡에 투게더를 넣어서 먹어주세요 라는 미션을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엽기 떡볶이는요, 열어볼게요. 기본 반반에 분모자 추가했죠. 그냥 먹는 게 아니죠? 이 투게더. 근데 슬비야, 투게더 왜 이렇게 크냐?
원래 큰 거예요.
아니, 좀 작은 거 있어, 이렇게. 너 잘못 사온 거 같아.
아까서 넣어. 아니에요. <laughs> 원래 큰 거예요.
<laughs> 아니, 아, 덜어서?
거기 덜어서 넣으면 돼요. 덜어서.
덜어서. 이렇게 투게더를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비한테 왜 엽기 떡볶이에 투게더를 넣냐 그랬더니 로제 떡볶이를 공짜로 먹는 방법이래요. 제가 로제 떡볶이를 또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 맛이 어떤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그럼 떡볶이를 하나 먹을까? 한 젓가락만 먹을게. 투게더. 우리는 함께해요. 내 얼굴만 해. 그지? 자, 이거 몇 숟갈 넣는 거야, 슬비야?
반 정도?
뭐라고?
반 정도?
아이스크림을?
3분의 1.
3분의 1?
응.
아, 떡볶이 맛있네. 한 번 더 먹을까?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이렇게. 여러분, 투게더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편해.
아! 야, 이거 어떡해!
그런 거 몰라요.
야, 이거 안, 야, 이거 안, 야, 이거 어떡해. 야. <laughs>
아무것도 몰라요.
아, 우리는 다 넣는 걸로 하죠. 뭐, 한 통 다. 그럼 먹어.
음.
잘한다.
잘하지? 빨리 먹어야 되거든, 떡볶이를. 막 먹으면 안 되냐?
안 돼.
한 입 또 먹으면 안 돼?
안 돼요.
왜? 한 번만 먹자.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먹을 준비.
아!
<laughs> 후르츠 치킨처럼 되면 어떡해?
그럴 리가 없어!
녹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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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녹아라 빨리 녹아라. 우와, 이거 그거 생각나. 리드 리드. 무슨 노래인지 알겠어? 궁따리 샤바 빠빠빠빠빠빠빠빠빠 궁따리 녹아라. 앞에 그렇게 나와. 리드 리드.
자, 지금부터 그러면 별찌가 만든 로제 떡볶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너무 좋아. 자, 떡볶이 먼저 먹어볼게요. 무슨 맛인지 궁금하죠? 달아 달아. <laughs> 달군 달아. <laughs> 달콤해요. 나쁘지 않아. 좀 떡볶이를 달달하게 드시는 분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좀 매웠거든요. 처음 먹었을 때 그 매운맛이 좀 사라지면서 달콤한 느낌? 맛있는데? 맛있어. 나쁘지 않아. 근데 로제 떡볶이랑은 조금 달라. 왜냐면 로제 떡볶이는 진한 좀 맛이 있잖아. 약간 로제 떡볶이가 무슨 맛이냐?
뭐라고 했지?
로제 떡볶이의 맛이 나. 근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뭐야?
차가워. 끓여 먹을까? 따뜻하게? 여러분 잠깐 기다리세요. 제가 이거를 따뜻하게 끓여서 데펴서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쿨피스는 진짜 다이어트 식품이야. 유산균 들어있어, 유산균.
아니, 저 당이 <laughs> 얼마?
<laughs> 다이어트 식품에 유산균 들어있어, 유산균.
그러니까 칼로리가 얼마예요? 한번 봐봐요.
아, 그런 거 몰라. 자, 여러분.
<laughs>
투게더를 넣어서 차가워진 떡볶이를 여기다가 데펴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를 다 넣고요. 이야. 행복해, 행복해, 행복해. 기다리는 시간이 나는 너무 지루해. <laughs> 나는 지금 마법의 약을 만들고 있다. <laughs> 마법의 약을 만들어 줄게요. <laughs> 집중을 해서 여러분의 기운을 모아서 뭔지 알아? 맛있어지는 방법. <laughs>
여러분 점점 무서워요.
자, 여러분 엽기 떡볶이에서 로제 떡볶이를 공짜로 먹는 방법 만들어 봤습니다. 그걸 따뜻하게 먹어볼 거거든요. 제가 한번 먼저 국물 맛을 볼게요. 아, 따뜻하니까 진짜 맛있다. 따뜻하니까 밥맛이 더 나. 자, 큰 숟가락에다가 떡볶이를 하나 올리면은 조금 얘가 서운하잖아, 외롭잖아. 두 개 올리고 그 옆에 친구 햄을 올려요. 그리고 이웃집에서 놀러온 분모자도 함께 가요. 그 다음에 떡볶이에 빠지면 안 되는 오뎅도 올려요. 그리고 이거를요, 사이좋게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주 흐뭇하게 먹으면 됩니다.
잔인한
<laughs> 국물을 먹게 되는 그런 맛? 저는 그래요. 이것도 개인의 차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여러분. 저 이제 오늘의 끝인사는요, 짧을 거예요. 빨리 먹으려고. 따뜻한 맛있는 떡볶이를 슬비랑 같이 먹기 위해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태희야, 이렇게 맛있는 떡볶이 만들어 먹는 방법을 알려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또 많이 많이 좋은 거 추천해주길 바래. 여러분, 그럼 이 엽기 떡볶이에 투게더로 빵 넣어서 먹는 맛있는 로제 떡볶이 만드는 법 해서 먹었습니다. 그러면요, 다음에 또 맛있는 거 먹으면서 찾아뵐게요. 안녕! 가라고 가라고 가라고! 언니 내일 강의 갔다 올게. 예쁘게 편집을 하고 있거라.
언니 근데 입 진짜 크더라.
안 커.
너무 커.
안 커.
아니, 입이 너무 커.
평균, 평균.
응.
너 몰라? 너 맛있는 거 먹을 때 원래 입이 늘어나.
그럼 언니는 원래 입, 원래 크기는 얼마인데, 입 크기는?
나 이만이지.
근데 맛있는 거 먹으면? <laughs> 아니, 아무것도 하지 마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이쁜데? 나는?
가만히 어떻게 있어, 사람이. 사람이 동상이야? 가만히 어떻게 있어?
여러분, 제가 언니한테 한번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 뭐지? 언니, 근데 언니는 어떻게 오디오가 이렇게 안 돼요? 그랬더니 인생도 3초가 오디오 비는 순간 방송사고야. 인생사고야. 이런. <laughs> 우리 언니 인생사고 나면 안 되니까 3초 절대 비시면 안 돼요. 알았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